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 그 영상에 코멘트를 달아주시고 그리고 특히 이메일로 그 질문을 많이 해주신 그 질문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서 그 구글을 구글에서 뭐 검색 볼륨이 어떻게 된다 뭐, 뭐 이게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 tool이 뭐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제가 그 무슨 tool을 사용했는지 그리고 여러분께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뭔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자, 뭔지는 뭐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많이 사용하는 건데, 뭐 Personal Injury Lawyer라는 tool을, 이게 키워드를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은, 자, 여기 아래 가서 보면은 무슨 볼륨이 얼마인지, 씨피씨가 얼마인지, competition level이 얼마인지 이렇게 뭐 나오는 이런 게 있잖아요. 그, 그 여러분께서 그냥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구글 가서 보시면 이 정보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어, 특별한 extension을 깔았기 때문에 이 정보가 나오는데, 그 extension은 여기 가시면 돼요. Keywords Everywhere라고 해서 keywords everywhere dot com 가서 보시면은 무슨 크롬에서 install 하실 수도 있고 Firefox 가서 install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무료니까 뭐 유료도 아니고 뭐 언제까지 무료인지는 모르겠다만 저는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계속 그 무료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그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약간 조금 전쟁으로 치면은 그 급하게 쓰는 용도로 쓰는 건데, 사실 진짜로 그 키워드를 조사하기 위해서는 이 tool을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이게 구글 키워드라고 하는 이런 tool에서 그 정보를 이제 빼오는 거거든요. 자, 구, 구글 키워드라고 하는 구글 플래너라고 하는 tool을 가서 구글 애드워즈 가셔서 tool에서 이 구글 키워드 플래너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가 나오고요. 여기서 Personal Injury Lawyer 똑같이 쓰면은 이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신 정보가 여기에요. 어, 사만 오백, 사만 오백에 백이십이, 백이십이 그리고 competition level이 영 점 육칠 이렇게 되죠. 어, 뭐 때때로 좀 느릴 때가 있긴 한데 그 이 정보를 지금 떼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뭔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average monthly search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 세계에 있는 글로벌한 숫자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all location이 아니라 제가 지금 위치하고 있는 하와이에서 이거를 하와이에서 이거를 search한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 숫자는 그대로인데 average monthly search가 얼마냐면 칠십이에요. 전 세계적으로는 뭐 다 통틀어 가지고 구글을 통해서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는데 그 제가 있는 하와이에서는 이만큼밖에 안 쳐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백이십이 불을 쓰는데 제가 있는 도시에서는 한 십일 불에서 한 육십 불 정도밖에 안, 육십 불 정도 이렇게 bidding을 하는 거예요. 그, 그죠? 그리고 이게 또 말이 되는 게, 잘 보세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한국에서 이걸 친다고 쳐봐요. 한국에서 누가, 누가 이거 한국말을 치겠습니까? 그죠? 안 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숫자가 적게 나오는 게 맞는데, 한국에서는 한 달에 이십 명밖에 안 쳐요. 그리고 bidding도 하지도 않아요. 이거 뭐 한국에서 영어로 이거 해서 뭐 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자, 이 정보를 그냥 여기서 보시면은 어, 뭐 이 툴을 써서 보시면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툴의 가치가 있는지를 좀 약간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 약간 어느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그냥 보시기 위해서는 이거 쓰시면 돼요. 정말 유용한 툴이고요. 저도 지금 깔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제 제가 그, 그 동포대학이나 아니면은 동포대학 이 뭐 여러 가지 채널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린 것 중에서 어떻게 광고를 하고 어떻게 여러분들 제품을 팔아야겠다라고 하면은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사팔영사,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찾는데 거기 좀 자세하게 얘기를 드리면은 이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뭘 하는지 좀 구체적인 정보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오히려 여러분께 항상 뭐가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이 구글 플래너에 가셔서 어, 어느 지역에서 무슨 언어를 가지고 찾는지 여기서 좀 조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제가 무슨 한 처음에 이 그 이 인터넷으로 마케팅 시장에 입문을 하면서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는 툴이 이 구글 그 키워드 플래너고요. 여러분께서도 제가 뭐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게 했고 좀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은 뭐 이게 여기 숫자가 바로바로 뜨고 하니까 신기하고 그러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그 잘 유용한 툴인데 어, 제가 여러분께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온라인 상에서 광고를 하고 마케팅을 할 때 구체적으로 더 많은 정보, 지식을, 더 많은 정보를 아는 것이 큰 힘이니까 그 구글 키, 그 키워드 플래너 가서 보시고요. 그리고 아마존에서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뭐 Merchant Words라든가 등등의 여러 가지 툴이 있으니까 어, 그렇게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거 질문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Keywords Everywhere라고 하는 그런 익스텐션이니까 어, 뭐 여러분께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면 좋고요. 저랑은 뭐 아무런 관계된 것도 아니라 뭐 제휴 마케팅 된 것도 아니고 링크도 어딘지 모르니까 그냥 가서 URL 클릭하시고 사용해 보시고 혹시 또 뭐 도움이 될 만한 일이 있으면은 어, 제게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어, 다, 또 다른 뭐 지식들을 가지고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